수업 나눔 첫 번째 질문 잠시 제 수업을 성찰한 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수업에서 제가 가장 중점을 둔 부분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세계 문제에 대해 다양한 매체 자료를 통하여서 실천 방안을 모색하는 활동입니다. 이는 제 활동인 활동 1, 알아보자 문제 해결 방안에서 드러나는데요. 알아보자 문제 해결 1에서는 다양한 매체 자료, 영상, 기사 혹은 인터넷 등을 통하여 학생들은 어떤 해결 방안들이 있고 이 세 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결 방안들을 탐색하게 됩니다. 이는 오늘 수업에 연계된 성취 기준과도 연계되는 부분인데요. 따라 학생들은 다양한 매체를 통해 문제 해결 방안을 탐색하고 이를 어떻게 실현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게 됩니다. 이를 통하여서 학생들은 세계 시민으로서의 자질을 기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저는 다양한 매체 자료를 활용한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는 이 수업의 성취 기준과도 연계되는 부분입니다. 다양한 매체 자료를 활용하여 발표를 한다는 성취 기준이 있었는데요. 따라서 이를 수업에서 구현하기 위해 저는 활동 2 준비하자 발표에서 학생들에게 캔바, 미리 캔버스, 구글 슬라이드 혹은 PPT 등 다양한 매체 자료 등을 활용하여 발표를 준비하게 하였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학생들은 미래 시민으로서 디지털 사회를 살아갈 때 필요한 디지털 역량들, 활용 역량을 갖출 수 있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셋째, 저는 학생 간 다양한 토의를 실시하였습니다. 학생들은 활동 1, 알아보자 문제 해결 방안에서 스스로 활동 방안을 떠올리고 찾아보고, 짝과 함께 활동 방안을 떠올리고 토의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둠원과 함께 문제 해결 방안을 떠올리고 토의해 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학생들은 문제를 해결하는 때는 나 스스로의 힘만이 아닌 우리 모두의 힘이 같이 필요하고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합쳤을 때 더 좋고 더 효과적인 해결 방안을 떠올릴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학생들은 공동체성을 기르며 자신이 미래 시민으로서 다양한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자 하는 마음을 기를 수 있습니다. 구상형 2번, 질문 2번 잠시 제 수업을 성찰한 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나눔 두 번째 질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수업에서 주의력 결핍 학생을 위해 지도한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10초 동안 눈을 감고 숨을 쉰 뒤 모둠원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였습니다. 이 방법을 통하여서 주의력 결핍 학생은 자기가 하고 있는 활동을 중지할 수 있고 또한 모둠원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보고 이해하며 내가 해야 하는 활동은 무엇인지 인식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하여서 주의력 결핍 학생도 충분히 집중을 하여서 수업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둘째, 모둠 내에서 모둠 친구들이 어떤 활동을 해야 되는지 설명하는 것입니다. 모둠 활동을 진행할 때 저의 수업에서 활동이 준비하자 발표를 진행할 때 정한이는 모둠원들은 발표를 준비하지만 정한이만 다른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모둠원들에게 정한이가 해야 하는 일은 무엇인지 설명하게 하였고 또한 정한이의 정확한 역할을 설정하게 하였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정한이는 자신이 해야 하는 역할을 인식하며 이에 책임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모둠원들도 정한이가 특정 역할을 맡으면서 정한이도 충분히 우리 모둠의 구성원으로서의 자신의 역할을 다할 수 있는 학생임을 인식하게 할 것입니다.
이를 지도하기 위해 필요한 교사의 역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공감 역량입니다. 교사는 이 주의력 결핍 학생이 바른 행동을 하는 것이 자신의 의지가 아닌 어쩔 수 없는 행동임을 먼저 공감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이 학생들이 이런 행동을 할 때 화를 먼저 내는 것이 아닌 이들을 공감하고 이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제안하며 이들에게 좀 더 교육적인 방안들을 제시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둘째, 공동체 역량입니다. 교사는 이런 주의력 결핍 학생을 지도할 때 혼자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닌 다양한 동료들과 함께 힘을 합쳐 해결해야 합니다. 예를 들자면 동료 교사 혹은 경력이 높은 선배 교사들의 다양한 노하우와 방법들을 교사가 받아들이고 그중 이 학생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들을 선택하여 이 학생에게 효과적인 지도를 진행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즉답형 수업 나눔 질문 세 번째, 잠시 제 수업을 성찰한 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나눔 세 번째 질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취 기준에 근거해 프로젝트의 나머지 차시를 이렇게 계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시에서는 학생들이 결정한 이 문제 해결 방안들에 대해 어떻게 실현할 것인지 계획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4차 시에 학생들은 자신이 2, 3차 시에 정한 이 문제 해결 방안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실천 가능성을 높이는 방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를 실현할 때 이를 자신이 직접적으로 실현할 수 있고 우리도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인식시켜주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 차시에서는 학생들에게 자신이 계획한 활동들을 실행하는 차시로 만들고 싶습니다. 예를 들자면 빈곤과 기아를 선택한 친구들은 기부와 봉사활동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따라 이 빈곤, 기부와 봉사활동을 실제로 실현하는 과정을 5차 시에 실행하고 싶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학생들은 공동체성을 기르며 미래의 시민으로서 우리의 지속가능한 사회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6차 시에서는 학생들이 계획하고 실천한 것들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하게 하겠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하여 학생들은 자신이 직접적으로 한 활동에 대한 의의 또는 앞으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지 등에 대해 발표하게 하겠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미래 시민으로서 학생들은 자신의 역할을 인식할 수 있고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 계속 노력하는 시민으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를 계획하고 실천하고 마지막으로 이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하게 하는 차시를 뒤에 차시로 구성을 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